교회는 왜 매주 예배를 드리나요? 매주 반복되는 예배. 왜 교회는 일주일에 한 번씩 꼭 모이라고 할까요? 한 번쯤 안 가도 괜찮지 않나? 집에서 영상으로 보면 안 되나? 이런 질문들은 많은 분들이 한 번쯤 고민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예배는 단순한 주간 모임이 아니라 우리 영혼을 살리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예배는 인간이 만든 종교 활동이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우리를 초청하신 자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지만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라고 부르신 자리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육체의 힘을 위해 밥을 먹듯 영혼도 먹어야 자랍니다. 그것이 말씀과 예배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바쁘고 지치고 흔들리기 쉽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한 주의 첫날을 구별해 우리 영혼을 다시 세우는 시간을 주신 것입니다. 혼자 드리는 예배도 소중하지만 함께 드리는 예배에는 특별한 은혜가 있습니다. 함께 찬양할 때 오는 힘, 서로의 신앙을 보며 얻는 위로, 기도 제목을 나누며 생기는 연대감 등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혼자가 아니라 한 몸으로 부르셨습니다. 예배는 단지 해야 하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쉼과 회복의 시간입니다. 한 주의 무게를 내려놓고 걱정을 하나님께 맡기고 지친 마음에 새 힘을 공급받는 시간. 예배는 영혼의 안식처입니다. 한 주 동안 우리의 마음은 세상에 흔들리고 유혹에 이끌리고 하나님의 방향에서 조금씩 벗어나기 쉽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매주 예배를 통해 우리의 중심을 다시 하나님께 맞추도록 부르십니다. 예배는 의무가 아니라 사랑의 응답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다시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매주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는 하나님 없이는 일주일을 버티기 어려운 우리 영혼이 새로운 힘과 용기를 얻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신실한 예배자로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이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